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돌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진정한 안식을 찾고 계신가요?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가 작고 보잘것없다고 느낄 때도 우리를 기억하시며 돌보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홍수가 백오십 일 동안 계속되어서 끝나지 않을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노아와 방주 안의 모든 생물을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신 것은 노아뿐만 아니라 방주 안에 있던 모든 짐승과 가축이었습니다. 구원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형상인 노아와 노아의 가족이 있지만 하나님 범위는 사람에게만 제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구원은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에게도 미칩니다. 하나님은 심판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기억하시며 보호하시고 돌보십니다. 심판은 온 세상에 임하기 때문에 우리들도 심판을 피할 수 없지만 우리들이 의지할 수 있는 것은 가장 엄중한 심판 중에도 하나님이 우리들을 잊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 심판 이후에도 세상을 보존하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심판을 통해 큰 변화를 겪을지라도 영원한 것입니다. 어떤 고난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것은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입니다. 우리들은 크고 강한 세상 속에서 자신이 아주 보잘것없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보잘것없다고 느낄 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고 돌보신다는 것을 생각하면 다시 세상과 맞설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막아서는 가장 큰 어려움이 무엇입니까? 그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힘과 위로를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땅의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기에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백오십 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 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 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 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노아와 방주를 기억하신 하나님은 땅에 바람을 불게 하셨습니다. 마치 창조 때 성령의 바람처럼 큰 변화를 가져온 것입니다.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비가 그치자 물이 점차 줄어들면서 땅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을 가득 채웠던 물이 거의 다 빠지는 데는 백오십 일이 걸렸습니다. 물이 빠지자 방주는 아라랏산에 멈췄고 열째 달 초하룻날에 드디어 산들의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무에서 온 세상을 창조하실 때 역사하셨던 성령님을 통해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십니다. 이것이 성도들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불신자들을 믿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과 같으며 죽었던 자 안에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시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심판의 날들 속에서도 하나님은 새로운 창조 역사를 이루십니다. 성도가 구원받아 살게 될 세상은 지금의 제약 가득한 세상과는 구별된 것으로 성령님께서 새롭게 만드신 것입니다. 우리가 땅에서 보고 사용하며 누리는 것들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기 전에 정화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칠 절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한 번 더라는 말은 흔들리는 것들 곧 피조물들을 없애버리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 것들이 남아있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날은 도적같이 갑자기 올 것입니다. 하늘이 큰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이 불에 의해 녹을 것입니다. 또한 땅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도 불타버릴 것입니다. 땅의 어떤 것도 지금의 상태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땅에서 보고 사용하며 누리는 것들은 감사하지만 그것들에 집착하거나 지나치게 몰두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요? 혹시 그것이 내 삶을 좌우하거나 지배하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는 무화과 나무가 마르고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아도 양떼와 송아지가 없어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가 없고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고 올리브 나무에 거둘 것이 없고 밭에 거둘 곡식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더라도 나는 여호와 때문에 기뻐하겠습니다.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즐거워하겠습니다. 세 번째, 진정한 안식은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사십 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으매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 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칠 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으매 저녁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칠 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으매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사십 일을 기다린 노아는 방주의 창을 열고 까마귀를 내보냅니다. 까마귀가 돌아오지 않자 이번에는 비둘기를 내보냅니다. 비둘기는 발붙일 곳이 없어서 다시 방주로 돌아왔습니다. 노아는 칠 일을 더 기다린 후에 비둘기를 다시 내보냈고 이번에는 비둘기가 감람나무의 새 잎사귀를 물어서 돌아왔습니다. 노아는 비둘기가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어온 것을 보고 땅에 물이 줄어든 것을 알았습니다. 다시 칠 일 후에 비둘기를 내보냈을 때는 비둘기가 더 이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땅에 물이 거의 말랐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간절히 기다리고 바라는 사람입니다. 심판의 고통은 성도의 이런 모습을 더 뚜렷하게 드러냅니다. 성도는 불신자들처럼 세상의 다른 것들로 위안을 찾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만을 바라보며 소망합니다. 진정한 안식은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구원 외에는 영원하고 충만한 안식은 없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바라고 기다려야 합니다. 끝까지 주님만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복을 하나님과 함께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는 안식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것입니다. 성령님 안에서 경험하는 은혜와 말할 수 없는 기쁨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여러 가지 고난과 세상에서 어려움도 겪으며 깊은 갈증과 간절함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성도는 이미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것들을 쫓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것들을 추구해야 합니다.
갈증과 간절함을 눈에 보이는 세상의 기쁨으로 채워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바라보고 사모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하심을 다시금 마음에 새겼나요? 세상의 일시적인 위로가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안식 속에서 힘과 소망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 속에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돌봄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땅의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기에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은 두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일시적인 것들에 집착하지 않게 하시고 심판을 넘어 새롭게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게 하옵소서. 우리 삶의 고난과 갈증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끝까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깊은 갈망을 세상의 기쁨으로 채우지 않고 성령 안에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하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것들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